오늘은 12 제자를 부르신 예수님, 12명의 제자를 부르시고 세우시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제자는 시몬 베드로, 야고보 요한, 안드레와 빌립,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 다데오, 시몬, 가룟 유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12명을 부르셨지요. 이 사도에 대한 또 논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제자와 사도를 크게 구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 이후 사도 바울을 비난하는 자들에 의해서 사도가 아니다라는 그 사도의 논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자와 사도를 구분하게 되고 지금은 많이 구분되고 있습니다. 제자는 말 그대로 제자, 학생, 배우는 사람, 따르는 사람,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고 배우는 이런 학생, 이런 수준을 또 이야기할 수 있다면, 또 사도는 보냄을 받은 자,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파송받은, 예수님의 사역을 대신하는 이런 그 사역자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12 제자에 속할까요? 속하지 않을까요? 12 제자다 뭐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이 있고 아니다 하는 분들도 뭐 지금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은 좀 다르겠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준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원하는 자, 자기가 원하는 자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나아온 자, 믿음으로 즉각 순종한 자를 제자로, 사도로 부르시고 세우셨다 하는 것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지난번에 아브라함은 데라는 즉각 따라 나서는 게 아니라 머뭇머뭇거리는 이런 부분이 상당히 있었는데, 예수님의 12 제자의 공통점은 즉각 따라 나섰죠. 그래서 베드로는 오늘 이야기한 시몬을 다른 이름을 주었는데 이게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반석, 뭐 쉽게 말하면 바위죠. 바위. 머리가 돌머리다 그런 뜻은 아니고 바위처럼 아주 든든한, 믿음이 든든한 그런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야고보와 요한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레의 아들, 번개의 아들, 뭐 토르도 아니고 말이죠. 이런 이름을 멋짐, 세상적으로는 멋지고 화려하고 뭐 대단한 이름입니다만은, 그러나 왜 이런 이름을 지었을까? 성격이 불같아서. 베드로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야고보와 요한도 또 배를 타는 이런 사람들이 성격이 좀 우악스러웠던 것 같아요. 성격이 급했던 것 같습니다. 요한은 사랑의 사도를 하는데 처음에 그의 모습은 아주 불같은 이런 성격이었다 하는 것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13번째 사도는 다음 번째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기준은 다르다는 거지요. 우리도 임명직 공무원이 있고 선출직 공무원이 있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주님께서 임명하신 이런 사람들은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 주님이 원하시는 자를 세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12명. 왜 이런 사람을 세울까? 왜 무식한 사람, 뭐 별것 아닌 사람, 보잘것없는 사람, 이런 사람 세울까? 그렇지만 주님 마음에 원하는 자, 주님 마음에 합한 자를 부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가룟 유다도 그런가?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실패가 없으시고 주님은 잘못이 없으십니다. 그러나 사람이 악한 거지요. 예. 그 속에 사단이 들어가서 그랬다 그랬습니다. 그래, 사단이 악한 거고 그 사람이 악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지 주님이 잘못 선택한 것은 아닙니다. 주님은 언제나 옳으시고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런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12명을 주님께서 뽑으시고 이들을 세워서 주님이 떠나가셨을 때 주님의 사역을 대신하게 하게 하신 것이죠. 그 사명을 잘 감당했던 사람들이 누군가? 예수님의 12 제자였습니다. 이름으로서 우리 기독교가 지금까지 우리에게까지 오게 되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12명을 뽑으셨다. 이 12명 이야기가 왜 자꾸 나오는가, 또 13번째 사도인가 뭐 등등 이런 논쟁들이 일어날 수 있는 그 이유가 뭔가 하면 그 12의 그 상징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은 10이라고 하는 숫자가 뭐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우리 십진법을 쓰기 때문에 10을 기준으로 해서 딱딱딱딱 끊으면 계산도 편하고 너무 좋지요. 그러나 과거에 지금도 뭐 마찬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만 특별히 성경에서나 동양, 서양 모든 것을 불문하고 과거에는 10이라고 하는 숫자가 아주 중요한 시기였었습니다. 왜냐하면 12는 우주 만물의 운행이 12 기준으로 되어집니다. 이 또 12는 60으로 향해서 가고 이 60은 다시 12를 향해서 가는 이것이 우주 운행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12진법 또한 60진법이라고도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하루를 보시면 하루가 어떻게 구성이 될까요? 60초가 1분이 됩니다. 60분이 1시간이 되지요. 이 1시간이 12시간이 되면 낮이 되고 12시간은 또 밤입니다. 이 12와 12가 만나서 24 하루가 되는 거지요. 그렇습니다. 우리 1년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12달이 1년이 됩니다. 왜 한 달, 두 달, 또 1월, 2월, 3월 그런 표현을 쓸까요?
달이 한 바퀴 도는 게 한 달입니다. 달이 12번 돌면 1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월, 달 그렇게 되는 이것이 바로 우주 운행의 원리입니다. 그리고 12달이 되고 또 24절기가 있습니다. 24절기. 그렇죠. 또 이것이 60년 되면 한번 확 돌죠. 그래서 이것을 일갑자, 환갑이라고 합니다. 이 갑이 돌아오는 거죠. 환갑 60년. 이렇게 돼서 계속 이 맞물려, 시계바퀴가 돌아가듯이 맞물려, 기어가 돌아가듯이 맞물려 돌아가는 것이 이 우주 운행의 원리이기 때문에 그 기준이 12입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12지파, 한 지파가 없어지면 큰일 나기 때문에 채워야 된다, 뭐 이런 그 부담감이 있었어요. 그 이유가 뭔가? 10이라고 하는 중요성. 또한 신약에는 12사도, 또 천국에는 24장로, 12, 12 합쳐서 24, 뭐 이런 것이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참 그 대단한 거죠. 뭐 요즘에는 10개씩 이렇게 묶음으로 팝니다만은 그래도 중요한 것은 꼭 12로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뭔가? 연필은 꼭 12개씩 해서 한 다스라 그러죠. 한 다스. 그래서 한 묶음으로 이렇게 파는 경우가 많이 있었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희한하게 10개가 아니라 12개. 펜이 칼보다 강하다. 12개로 쫙 묶어서 하는 이런 것들이 다 이런 그 원리에 따라서 오고 10이라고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죠. 숫자를 뭐 잠시 한번 보게 되면 1이라고 하면 유일하신 하나님, 최고의 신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 말하는 하나님, 하나, 최고, 크고 이런 하나라는 유일, 아주 독보적인 존재, 그래서 표현할 수 있겠고, 또한 3 하면 삼위일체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늘을 표시하기도 합니다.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4 하면 사방, 방위를 이야기하고도 있고, 또한 땅을 이야기하기도 있죠. 그래서 하늘과 땅 합치면 또 7이 되기도 합니다. 이 7은 완전수, 안식일 나타내지 않습니까? 완전수. 그렇게 해서 나온 것이 6, 한끝 부족한 6. 그래서 666 하면 마귀의 숫자 하는 것이 나오죠. 10은 만수, 완전한 수입니다. 완수, 완전. 그래서 10, 20, 30 그렇게 올라가게 되겠죠. 0인데 앞에 숫자만 붙으면 무한대로 늘어날 수 있는 이런 숫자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 나오는 12, 10이라고 하는 것은 이야기했습니다. 이 우주 운행의 원리, 기본이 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구약의 12, 신약의 12 합쳐서 24. 그래서 완성되는 이런 부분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 12사도로 주님께서 오늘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과 신약의 부름의 차이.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좀 머뭇머뭇 거렸지만은 그런 자를 쓰셨어요. 그러니까 신약에는 이런 사람을 주님 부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구약의 하나님은 무서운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 두려운 하나님, 바로 잘못하면 죽이시는 이런 하나님으로 보고, 신약의 예수님은 아주 사랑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 그렇게 봅니다. 그러나 이것을 보면 좀 다를 수 있겠죠. 구약의 하나님은 오히려 좀 느긋한 이런 분이라면 신약의 예수님은 바로 바로 부를 때 바로 와야 되는 거죠. 베드로 같은 경우도 그물을 버려두고 바로 가버리는 거죠. 야고보와 요한도 부모를 버려두고 바로 가버립니다. 마태, 다른 이름으로 레위입니다. 세관에서 일을 하다 업무를 보다가 오너라 하니까 바로 팽개치고 바로 가버리는 거죠. 이런 순종, 즉각적인 순종이 있는 부름의 응답이 있는 이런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그 차이가 뭘까요? 하나님 성질이 좀 급해졌을까요? 성격이? 네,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이, 주님 오실 시간이 그만큼 가까워졌다는 거죠. 아브라함 같은 경우 36년 동안 해야 될 일을 예수님 때는 어떻게 해요? 3년 6개월에 완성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급해진 거죠. 그래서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에 맞는 제자들을 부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겠죠. 지금은 주님 오실 날이 더 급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적극적인 순종이 필요할 것이며 부름에 아멘 하고 나서는 이런 사람들을 주님께서도 쓰고 주님과 함께 사역을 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이런 사역자를 오늘도 주님이 부르고 계시며 오늘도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부를 때 머뭇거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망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뒤돌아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고 벌떡 일어나서 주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세우셔서 하는 일이 있지요. 무엇을 하게 되는가? 함께 있게 하기 위함이다. 첫 번째 목적이 제자를 부르신, 사도를 부르신 이유, 주님과 함께 하기 위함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님과 함께 전도하기 위함이다. 주님의 사역을 하기 위하여서, 첫 번째는 주님과 함께 하기 위하여서 사도를 부르셨어요. 우리를 부르신 이유도 주님과 함께 하기 위하여 불렀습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무엇입니까? 전도하기 위하여서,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우선순위를 잘 알 때 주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다 시험에 누가 먼저 들까요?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시험에 많이 들죠. 그리고 또 문제다 일으키기도 하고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일을 하다 보니까, 일의 능률을 올리다 보니까 이런 관계가 안 좋아지는 이런 경우가 때로는 있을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야기합니다. 먼저 함께하기 위함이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사역도, 우리 교회도, 우리의 가정도 첫 번째 이유가 무엇인가? 주님의 마음과 같아지길 바랍니다. 첫 번째, 함께하기 위함이다. 다른 모든 이유보다 먼저 되는 것이 함께하기 위함이다. 주님과 함께할 수 있는 그런 교회와 그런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하면 되는 거죠. 주님의 사역자, 제자라고 하면, 사도라고 하면, 헌신된 자라고 하면 첫 번째 주님과 함께하는 자입니다. 먼저 주님의 은혜를 받아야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죠. 먼저 주님과 함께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과 떨어져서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고 또 싸움이나 다툼이 나고 또한 시험에 들어서 또 낙심하기도 하는 이런 경우가 있죠. 먼저 주님과 함께, 먼저 주님의 은혜를 누리고 받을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의 사역. 마르다는 열심히 설거지하고 밥 준비합니다. 힘들게 하는데, 마리아는 어떻게 해요? 주님 밑에, 주님 발 앞에서 누워서 있고 앉아서 있고 편히 쉬고 있는 거죠. 주님 말씀 듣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예수님 같이 좀 일 좀 하게 해주세요 하는데 주님은 더 옳은 일을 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은혜 받는 일에 우리가 앞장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되어질 일이 주님의 일입니다. 그리고 그렇지 아니하다 할지라도 먼저 은혜 받아야 되고, 우리가 먼저 은혜 받아야 되죠. 우리가 먼저 구원받아야 되죠. 우리가 은혜 받지 못하고 남 은혜 받도록 하는 거, 그거 뭐 좋은 일이기도 합니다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천국 가지 못하면서 남을 천국 가게 만드는 거, 그 좋은 일일까요? 좋은 일이기도 하지만 또 그렇지 않은 수도 있겠지요. 우리가 먼저 구원받아야 되고 우리가 먼저 은혜 받아서 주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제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시대 그런 것이 필요하겠지요. 왜냐하면 사역에 대해서 하다 보면 트러블이라든지 문제가 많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를 부르신 또 하나의 이유는 무엇인가? 전도하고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르시는 자, 우리는 선출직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도 선출직이 있었고 임명직, 지명직이 있었습니다. 바로 12번째 사도 유다가 죽고 새로운 제자를 뽑게 됩니다. 제자들이. 그 뽑힌 제자가 누구겠어요? 맛디아라고 하는 제자입니다. 최초의 여성 사도라고도 이야기하죠. 여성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성 사도이면서 12번째. 또 하나는 좀 특이하죠. 사도 바울이 자기가 12번째 사도랍니다. 자기가 사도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 뭐 사도가 13명인가 뭐 그런 생각하는데 사실 12명입니다. 12명인데 왜냐하면 어떤 12명인가? 12번째 사도는 유다는 죽었고 또한 12번째 또 하나의 사도는 어떻게 해요? 선출직이었고 또 하나의 12번째 사도는 누군가? 사도 바울처럼 주님이 임명하신, 지명하여서 세운 그런 사도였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논쟁 일어날 때마다 이야기합니다. 나는 주님이 지명해서 부른 사람이다. 주님이 세운 사람이다. 그렇게 당당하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부르시고 주님께서 세우신다면 어떤 제자인가? 어떤 사역을 해야 되는가? 간단하지요. 예. 주님께서 이야기합니다. 맡은 자에게 바랄 것은 뭐라고 했을까요? 충성이다. 주님의 제자, 지금 필요한 것은 주님의 부르심에 아멘 하고 일어나는 그런 제자여야겠고, 또 하나는 맡은 자의 바랄 것은 충성. 충성으로 주님의 길을 달려갔던 그 제자가 사도 바울인 것처럼 우리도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충성된 마음으로, 충성하는 것으로 오늘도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사역자, 그런 성도가 된다면 주님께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원동력은 뭔가? 주님과 함께하는 제자. 주님이 내 안에 있어야 되고 내가 주님과 함께 해야 되며, 또한 함께 하지 못하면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문제만 일으키게 되는 거지요. 지금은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성도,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사역자, 함께 할 수 있는 제자들이 더욱더 필요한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 제각각 잘났거든요. 다 똑똑합니다. 그러나 하나로 돌아가기는, 하나가 되기는 상당히 힘든 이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오늘도 주님과 함께, 교회와 함께, 이 나라와 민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지도자, 이런 사역자, 이런 성도들을 오늘도 부르고 계시고 세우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아멘 하고 순종하고 나가서 우리 맡은 자에 바랄 것은 충성이다. 오늘도 충성함으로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